다음날 아침이 밝아서 저희는 오늘은 시장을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왜? 선글라스 생겼다고? 왜? 어디 있는데?
깜빡하고 있었어.
왜 내 것만 안 챙기겠어?
그러니까 나 혼자 쓰려고.
나는 뭐 원래 안 쓰니까 잘. 아, 오늘 날씨 좋다. 오늘 아침에는 어, 아침에는 조금 쌀쌀했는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지금 딱 나오니까 딱 좋은 날씨네요.
오늘도 좋은 날씨.
점, 그 뭐지? 그 낮에 이십오 도까지 올라간대요. 아주 좋아요.
뭐 를 타는 건데, 어, 그러니까 티켓을 사야 돼.
트램? 아, 그래? 가보자. 어? Tudo ao mundo.
트램 온다. 저거 타야겠다.
아, 오케이. 근데 트램 자주 오지 않아?
십.
아, 그래? 티켓 사야 돼서 못 하는 거지.
<laughs> 티켓 한 번도 안 사봤기 때문에.
<laughs> 괜찮아. 맞아. 아, 여기 숙소가 진짜 좋다. 트램도 가까이 있네, 그지? 알리아도스까지 두 정거장, 제트투.
제트투의 투 타이틀, 존 투, 투 타이틀.
O veículo que vai dar entrada no cais um tem como destino a estação Hospital São João.
Olá. 이거를 저기다 탭해야 돼.
아, 그래?
응.
지금? 바로?
타기, 타기 전에 탭하고 내리면서 또 탭하고.
응. 어, 그냥?
응. 응.
오야. 어, 바로 오는 거네?
그러네. 바로네.
아침 시간이라 좀 빨리 오나?
Obrigado. 입에 안 익어.
Obrigado.
자, 여기가 어딥니까? 알리아도스 플라자.
알리아도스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직진해서 저 골목으로 들어가.
응. 아이고, 안 걸으니까 좋구만.
안 걸으니까 좋아.
<laughs>
상대 플라자.
어디?
저 아래 발표로 보이진 않아.
아, 뱅글뱅글. 아침에 눈이 자동으로 떠져가지고.
아, 나도 알람 안, 없었으면 못 일어났어.
아니, 난 자동으로 떠졌는디?
왜?
나, 나 밤에 잠 깼었어.
시청이네, 이게 시청.
아, 이거?
어,
이게 시청이래요. 날씨가 쾌청해요.
건너야 돼.
어디로 가야 되는데?
여기 올라가야 돼.
아, 구글 지도 제대로 보고 있습니까?
아유, 그럼요. 여기고요.
네.
맞고요.
어디예요?
여기 이 건물.
안쪽이야?
어.
한국 사람들이 꽤 보여.
여행 와서 시장은 한 번씩은 가줘야지.
맞아. 그것도 맞는 말이야. 여기야? 오.
오, 납작복숭아.
오, 되게 잘 돼 있다.
어, 깔끔하네. 우후.
아니, 이렇게 잘 돼 있을 줄이야. 여기 그거 같아. 런던 거기 같아.
왜?
어. 런던에도 이렇게 돼 있는 데 있거든? 무슨, 뭔데?
여기서 아침도 먹고 그러네.
어, 그럼 여기서 먹어야겠다. 무슨 가든인가? 코벤트 가든인가?
안 가봐서 모르겠네요.
<laughs>
많이
음. 애기가 엄청 귀여워. 양파.
감자가 맛있다대.
우리 강원도 감자에 비하면 안 되지. 그래?
작은, 작은데 되게 단단하고 맛있어.
인터내셔널 border.
이렇게 꽃 파는 곳도 있어.
또 커피겠지? <laughs>
커피? 커피는 무조건 뜨거운 거. 여기는 차가운 게 없더라고. 여기는 젤리 샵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여기도 젤리 샵. 어, 어, 이거 사야 돼. 이거 그거잖아. 정어리 통조림.
Chocolate.
예. 하나 살까, 오빠?
어?
통조림?
정어리 통조림?
어. 이거 그거 그 파스타 같은 데다가 넣어서 먹으면은 오일 파스타.
음.
얼마 할까?
Chocolate.
엄청 초콜릿이라. 초콜릿? 아, 초콜릿이래. 정어리 초콜릿.
아, 초콜릿이네.
아, 몰랐어.
초콜릿 써있네.
이거 하나 사자, 오빠.
초콜릿?
어. 기념으로.
이걸로?
아.
Four fifty.
너무 귀여워.
<laughs>
못 참아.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있대요.
Thank you.
Obrigado.
Thank you.
어, 우리가 Acho que eu vou comprar lá porque fica carregado.
우와. 가져가고 싶어. 뭐뭐 있나 보자. 이것도 이뻐. 그러니까 약간 엄마 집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어.
근데 저기 첫 집이 제일 예쁘다. 어제 먹었던 이 그람 이십 년산 어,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 일단은 하나 샀습니다.
오, 이렇게도 있네.
이렇게 약간 그람인데도 되게 예쁘게 해놓은 것들이 되게 많아요. 알고 보니까 한, 어, 그래?
어, 작은 사이즈도 있어.
한국에서는 그러네?
<laughs> 귀엽다.
어. 한국에서는 잘 안 판다고 하더라고요.
삼십 년 이상으로 살아있다며.
음, 맞아. 어, 그래서 사갑니다. 이건 저희 걸로 일단 살 거고요.
어.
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그러네? 위에는 뭘까? 창고?
지붕, 지붕밖에 아니 그냥 위에서 몰라. 왜 바깥쪽으로 치즈랑 햄이랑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뭐 먹을 거야, 여보?
몰라.
다 맛있을 것 같아.
아침이니까
아메리카노가 있네. 근데 얼음이 있으려나 모르겠네.
아니 아메리카노 그냥 따뜻한 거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나 거?
어.
커피가 진짜.
어, 커피가 환상적으로, 그지? 빵도 왔어요. 오늘 아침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과일 주스 해주는데 주스.
과일 주스 먹을까?
그러자. 과일은 뭐.
과일 안 살 거야?
몰라, 여보 사고 싶은 거 골라.
딸기, 딸기만 먹을까? 어, 여기도 주스 해주는데?
이거 해놓고 주면 바로 직접 해줘.
바로 해줘? 아, 너무 예뻐. 과일. 작은 무화과인데 엄청 달고 맛있어서 집에 가서 그 요거트랑 같이 먹거나 와인이랑 먹으려고 샀어요. 반반씩 달라고 해가지고 칠 유로에 샀습니다. 엄청 친절하시네요. 이런 데 핫소스가 또 맛있어. 약간 이런 소스 판다. 이런 데서 소스 사면 좋거든. 고추기름 파는 것 같고, 피클이랑 이런 거, 연어랑 같이 먹는 거 이런 것도 팔고. 아, 이거 vinegar, 이거 약간 식초들도 판다. 하지만 우리는 핫소스를 살 거야.
핫소스는 뭐 이거 같은데? Extra hot.
이거 근데 다, 다 핫소스야, 오빠. 이거 자메이카 핫, 뭐.
유럽에서 자메이카 hot을?
아, 그럼 요거 사? 이게 제일 유명한 건가? Hot 레몬 소스야. 뭐, 이거 사볼까? 이거 사볼까? 이거 사자.
와, 매워. 지금 땀나, 오빠 콧등에 땀이 나. 와, 이거 피칸테 이거 진짜 매워요.
<laughs> 피칸테 큰 사이즈밖에 없대.
아, 그래?
요, 요 작은 사이즈가 없, 없고. 아, 이걸, 이걸로?
있는데? 피칸테?
그런가? 이거랑 이거랑 뭐 뚜껑 색깔이 달라갖고.
아, 근데 이거 그, 큰 걸로 사, 그냥. 피칸테 하나만 사.
피칸테 하나만?
아, 근데 이거 매워서 먹을 수 있을까? 피자에 뿌리면 괜찮을까나?
아니.
겁나 매울 것 같지?
<laughs> 어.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Thank you.
손이 떨려. 먹어볼게요.
음. 예, 예.
음, 음.
이거는, 이거는 뭐, 아니야, 어. 아까 거는, 어.
어. 어. 맞네. 어.
이거 먹어봐.
아, 그래. 어, 맛있어. 이거 사자.
이거 괜찮아?
응.
어, 그래?
어.
피칸테는,
피칸테는 사지 말자.
그래?
아니야.
아메리카니?
어, 어, 이거 사. This one and this one.
Yes.
예, 예.
Ok, perfect.
예. 지금까지 땀이 나. 이거 미친.
<laughs> 하나 사서 친구 줘?
아, 이거는, 먹는, 이거는.
어? 아니, 작은 거 하나 사갖고, 오버 같은 애들 오면은.
아, 아니야, 아니야.